하나, 둘, 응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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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하고 발랄하게 오로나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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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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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하고 발랄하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훈련예배 이후 천만 팟을 소화말랐습니다. 전 강릉 소재인데 공부하느라 집을 못 가서. 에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걸 왜 하고 있어 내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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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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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고 활기차게
헤이 헤이, 오로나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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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그만! <laughs> 노래가 끝도 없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생기 오로나민씨, 생기 오로나민씨. 막 짱구야! 짓궂은 장난은 나에게 맡기세요. 이 세상 누구보다 자신이 있다고요. 이리 모여 모두 모여 양파를 먹어보련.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잖. 엄마 아빠 나는 인기 만점 짱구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모두가 정신이 없네. 짱구는 대단하네. 짱구는 천재라네. 다음엔 무엇을 할까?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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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뿜. 검은 가면 검은 망토 그 이름 최불암. 아름다운 김혜자와 그의 아들 금동이. 세 식구가 가는 길에 쓰러지는 악당들. 가자 불암과 함께 양촌리의 평화를 위하여. 가자 불암과 함께 정의의 새 아침을 위해. 빠빠빠빠라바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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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북덕을 치면서 하 노래를 부르며 하 춤을 춥시다. 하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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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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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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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끝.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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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大和なでしこ、ここにあり。
하하하하. 나의 사랑을 받으라고.
乙女の花道で歌います。
온 세계에 퍼뜨릴 거야.
命 燃やして恋せよ乙女。
자, 지금부터 시작이야! 후원이 좋아요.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 음도 모르는 노래를 대충 불러요. 뭐라고 하는진 모르겠지만 덕분에 먹고 산답니다.